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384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아갈 길을 항상 알려주시고 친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새벽의 기도의 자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친히 인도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나온 줄을 주님 믿습니다. 하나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시간을 구별하여 육신을 쳐서 깨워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심령을 받아주시고 기도가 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하루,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심령에 또 우리 인생에 주님 꼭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 깊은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또 깊은 기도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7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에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울과 아그립바 왕의 대화입니다. 베스도 총독이 바울을 로마 최고 법정으로 보내기 전에 그 유대 아그립바 왕을 먼저 만나게 해요. 그래서 그 유대 아그립바 왕이 바울과 이렇게 대화하고 좀 대질 신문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이 베스도 총독의 입장에서는 바울을 이제 로마 상급 법원으로 보내야 되는데, 보낼 때 이 죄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사람을 우리가 치리하지 않고 로마 상급 법원으로 보냅니다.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럽니다. 라고 보내야 되는데, 이 베스도 총독이 보기에 이 바울을 로마 법정으로 세울 수 있는 명분이 없는 거예요. 죄를 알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바울은 로마법에 의해서도 죄를 찾기가 어려운 그런 무죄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지금 바울이 계속 로마 고위 관직자들을 만나게 되고 또 유대 지도자들을 만나게 되고 그렇게 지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유대 아그립바 왕에게 이 베스도 총독이 당신이 한번 바울과 이야기해서 바울의 죄목이 뭔지, 당신 유대 문화에도 정통하니까 한번 그것을 좀 대화하면서 좀 파악을 해주십시오. 내가 그러면 그 죄목을 가지고 로마 황제에게 좀 상소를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지금 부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과 바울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 아그립바 왕에서 바울이 지금 자신을 변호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그 내용이 바울 자신을 변호한다기보다는 자신이 만난 복음을 아그립바 왕에게 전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인 아그립바 왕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금 이렇게 전하는 것이지요.
4절에 보면 그 내용이 바울이 어릴 적부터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4절 5절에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에 생활한 상황을 다른 유대인들도 다 아는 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부터 유대 문화에 또 율법을 잘 지키며 그렇게 교육을 잘 받으며 자라왔던 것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다 안다. 나는 그렇게 뼛속부터 유대인이었다. 요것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내가 그렇게 뼛속까지 유대인이었는데 이제 내가 기독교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기독교인이 되어서 당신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기쁘게 생각한다. 그런 취지인 것이지요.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요, 바울은 어릴 적부터 주 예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가 예수님의 복음을 말하려고 하면 어디부터 말을 했어야 했는가? 그가 어린 시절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그 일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그 순간 전후의 사건만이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깨닫고 복음을 깨닫고 그렇게 아, 예수 믿는 것이 이것이구나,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이것이구나, 이것을 깨달은 그 순간의 전후 얼마간의 뭐 한 달, 두 달 전후, 아니면 1년, 2년 전후 요 부분만이 복음의 시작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고 태초부터 나를 아셨고 내 어린 시절 다 보셨고 섭리 가운데 인도하시다가 나를 그렇게 만나주신 것, 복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알게 하신 것, 그것이 우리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얻은 복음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게 총체적인 복음의 내용인 것이죠. 그러니 지금 우리가 여기에 앉아 있는 것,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여기 앉아 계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신앙생활하고 기도하시는 것은 언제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주님의 입장에서는 태초부터. 그리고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 복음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그렇게 복음으로 구원받고 변화된 사람은 그 이전부터, 최초부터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한다면, 복음을 만나고 내 인생이 변화되고 마음이 변화되고 그 이후의 삶은 어떨까요? 그 이후도 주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이고 끝까지 주님께서 나를 복음 안에서 이끌어 가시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면요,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것이고 행동 하나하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 혼자 내가 인생을 경영하는 것으로 예전에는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주님은 나를 아시고 보고 계셨고 인도하셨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의 손 안에 있구나. 이것을 믿으면, 아, 내가 이제 누구를 따라 살아야 할지, 누구의 명령을 들으며 살아야 하는지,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29장 18절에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알고 그 이후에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복이 있는 것인데, 그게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주님이 나를 지금 알고 계시는구나, 보고 계시는구나, 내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 묵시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요? 삶이 방자해진다는 겁니다. 방탕하게 되고 중심을 잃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음을 여러분 깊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율법적인 교리적인 지식이 아니고요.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이전부터 알고 계셨고 경영하여 주셨고 지금도 또 영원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인격적인 주 예수님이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자신이 전하는 복음에 확신이 있어서 지금 아그립바 왕 앞에서 전하고 있는데, 그 내용 중에 또 하나의 근거가 무엇인가?
이전부터 나를 인도하신 주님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는 어릴 때부터 바리새 파 안에서 엄격하게 교훈을 받은 것 중에 부활신앙이 있다. 나는 부활신앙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또한 당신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왜냐? 나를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부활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그 예수님 믿으십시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신앙은요, 바울이 그렇게 말한 것처럼 유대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가지고 있는 부활신앙인 거예요. 그런데 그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아직 몰랐던 것이죠. 여러분, 같은 부활신앙인데 바울은 알게 되었고 다른 유대인들은 모르게 되는 그 일이 왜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왜 일어나게 됐을까요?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부활신앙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언급해 주시고 유대인들이 다 그것을 보고 듣고 배웠는데 이들은 알지 못하고 바울은 어느 순간 그분이 그 성취자가 예수 그리스도이구나 알게 됐어요. 근데 바울도 그 전까지는 예수님이 그분인 줄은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몰랐어요. 어느 시점부터 알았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이후부터 그가 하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예수님을 그렇게 다시 살리셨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훗날 심판의 날에 다 부활하여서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이구나. 이 믿음까지 깨닫게 된 거예요. 부활의 믿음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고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 인격적인 만남이 아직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 믿음이 경영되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정말 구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제가 말씀을 읽을 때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주권적으로 저를 만나 주십시오. 살아있는 신앙으로 주님과 하루하루 매일 그렇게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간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 이거 그냥 구호로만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익숙해 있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내가 깨닫고 어떤 결단하며 순종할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또 이렇게 응답하시는구나. 나의 삶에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하루 동안에 한번 유심히 집중해보고 깨달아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느껴지면 이렇게 한 줄 기도로 정리해 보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나의 마음에 깨닫게 하시는 것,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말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주님의 역사 아니에요? 그것을 적어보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훈련하는 너무나 좋은 방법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매일 훈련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것이 정말 내 마음 가운데 확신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으면은 견딜 수 없을 만큼 분명한 믿음의 고백과 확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격적인 교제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바울처럼 이렇게 신문을 받으면서도 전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담대하게 흔들림 없이 그렇게 주님을 증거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중요한 것이 지금 어린 심령들, 다음 세대들을 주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러죠? 지금은 그들이 인격적으로 만난 것 같지 않아도 여러분, 복음이 언제부터 시작된다고요? 하나님의 복음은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그 이전부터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주님의 때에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 주 안에 거하면.
아멘.
그때까지 우리가 책임 있게 다음 세대를 섬겨야 돼요. 가르쳐주고 기도해주고 사명감 있게 이들을 품고 교회가 섬겨야 됩니다. 그렇게 이 다음 세대도 언젠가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정말 확신 있게 이 복음을 바울처럼 증거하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기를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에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 제 삶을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주님을 하루하루 따르는 인격적인 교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주목하여 주시는 것처럼 저도 우리 교회도 다음 세대를 주목하고 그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때까지 책임 있게 아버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셔서 아버지여 저희의 마음 가운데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고 교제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정말 주님 살아계신 은혜를 우리는 아버지여 깨닫게